유월 이십팔일 오늘의 운세 먼저 쥐띠입니다. 오늘은 균형과 실속의 기운이 흐릅니다. 작지만 실질적인 성과 놓치지 마세요. 소띠 신중하되 멈추지 마십시오. 안정적인 추진력이 돋보이는 날입니다. 호랑이띠 경쟁심과 리더십이 폭발합니다. 적극적 실행으로 승부수를 던지십시오. 토끼띠 팀워크와 협력의 힘이 중요합니다. 함께하면 더 큰 성과를 이룹니다. 용띠 강한 추진력이 받쳐주는 날, 계획대로 밀어붙이면 좋은 결과가 옵니다. 뱀띠 객관성과 이성적 판단이 빛납니다. 감정보다 이성, 중심 잘 잡는 것이 핵심입니다. 말띠 리더십과 책임감이 두드러지는 날, 중요한 일을 맡는다면 신중과 가감함, 균형 있게 하십시오. 양띠 꾸준한 노력의 성과가 따르는 날입니다. 작지만 강한 성취 놓치지 마십시오. 원숭이띠 네트워크와 기획력이 돋보입니다. 사람과 아이디어 함께 움직이면 좋습니다. 닭띠 책임감 있는 행동이 인정받는 날입니다. 디테일과 성실함 두루 빛납니다. 개띠 균형 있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자만하지 말고 협력하는 자세가 기회를 불러옵니다. 돼지띠 실리적인 판단이 필요합니다. 필요한 곳에 집중 투자, 후회 없는 선택하십시오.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가 빛나고 의미 있는 날이 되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